반갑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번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사람 이제 세 분의 경제학자들이 뭐를 한 분인가 저는 이렇게 한번 규정해 보고 싶습니다. 전제정, 민주정에 대한 이 경제학자들의 연구였다. 이렇게 좀 제가 평가를 해보고 싶어요. 저는 어떤 공부를 한 사람이냐면 이 행정학을 공부를 하면서 특히 이 스위스 직접 민주주의, 아니 스위스 민주주의를 한 30, 40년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지방자치를 공부했고, 지금부터 한 7, 8년 전부터는 헌법 질서에 대해서 제가 책을 좀 쓰기 시작했고, 근래에 와서는 정치 사상을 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 세 분의 연구와 제가 생각하는 것을 한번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분량이 많기 때문에 20분에 끝나려면 뭐 간단간단하게 하고 자세한 내용은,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쓴 논문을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한말에 헌정 혁신을 거부하다가 끝내 국권을 빼앗긴 뼈아픈 역사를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한번 거기 앉아서 컨트롤 하세요.
예, 됐습니다. 이토 히로부미의 지령을 받고서 관군과 함께 동학농민군을 적게는 20만, 많게는 한 30만 정도를 학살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 조정에서는 몇 년 후에 입헌군주제를 요구한 독립협회원들 400여 명을 결국에 구금하고 초라농성을 벌였던 만민공동회를 강제 해산시켰습니다. 그러면서 고종이 한 말이 일본도 군주제를 옹호하는데 백성이 왕을 흔든다. 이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개탄을 했습니다. 몇 년 후에 을사보호조약 직후에 이토 히로부미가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군주제 덕분에 조선의 접수가 아주 쉬웠다.
이 헌정, 구한말의 헌정 실패는 국권 상실, 일제 탄압, 남북 분단, 한국 전쟁으로 이어졌고 그 역사의 질곡을 지금도 우리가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구한말의 입헌 군주제 헌정 혁신이 필요했다면 저는 오늘날 한국에는 숙론의 포용민주정 헌정 혁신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1900년도부터 지금까지의 민주화와 전제화 국가 수의 변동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 위에 노란 것은 이 민주화, 대개 보면 민주화가 세 번 이렇게 굴곡이 있죠. 헌팅턴이 이걸 가지고 세 번째 민주주의 물결이 있었다. 이제 이런 논의를 또 책으로 썼죠. 그 밑에 거, 그 꺾은 그림은 바로 이제 민주정입니다. 민주화. 그래서 되게 보면은, 민주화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물결로 반동으로 나타나는 게 전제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 근데 이제 지금은 나라 수로 본 거고, 요거를 국가 수로 보면은, 특히 1973년 이후부터 작년까지의 이 변화를 보게 되면은, 대개 민주화 국가들이, 전제화 국가가 아주 급격하게 반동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죠. 근데 나라 수는 뭐 이렇게 전제화가 아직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지만, 옆에 그 인구로 보면 월등 많습니다. 이건 큰 나라들이 독재화, 전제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작년에 이 VDEM 연구소에 의하면 전 세계 42개 국가가 전제화를 경험했는데 한국이 그 중에 하나다. 이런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거 앉으셔야 돼요. 계속 내가 누를 거예요. 40장이나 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VDEM 연구소에서 작년에 올 2월 달에 보고서를 낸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대개 이 전제화 국가를 두 가지로 나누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벨 형태, 이 종 형태로 과거에 우리나라가 몇 년 전에 이 탄핵까지 하고 그러면서 세계에서 17위의 민주주의 품질을 갖고 있는 나라로 분석이 됐는데 작년으로 47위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종형 전제화 국가가 됐다. 그 다음.
한국에는 지금 무너지는 이런 민주정, 민주주의가 추락하면 아세모글루 등이 얘기하는 것처럼 경제도 망하고 나라가 망한다. 이런 얘기죠. 여러 가지 지표가 갈등이나 또는 정당 지지자들 간의 갈등, 이거는 조사해 보면은 한국이 1등이에요. 참 놀라운 일입니다. 보통 나라들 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1등입니다. 그 다음에 미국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그 민주정치의 위기 증상으로 이 내부 분열이, 국민 분열이 지금 진영별로 이루어지고 있고, 이 우적, 적으로 상대를 돌리잖아요. 요번에도 윤석열이가 반체제 세력 척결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적을 만드는 거죠. 이게 독재화의 이 아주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이런 독재화가 진행되면은 국가적으로 아주 장기적으로 중대한 이 문제들이 방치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백척간두의 민주정으로 요번에 이 비상계엄까지 됐다. 그 다음, 민주정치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제가 결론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왜 검찰 정권이 등장하고 왕정을 꿈꾼 친위 쿠데타가 발생했는가. 몇 년 전에 촛불 시위도 있었고, 또 문재인 정부는 나름대로 하려고 여러 가지 또 업적도 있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자, 이것은 이 한나 아렌트의 제가 그 혁명론이라는 책에 있는 아주 글귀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면 집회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집회를 하되 그 다음에 반드시 해야 되는 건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야 된다. 그래야 촛불 집회가 촛불 혁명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반성해야 될 점, 이건 물론 문재인 정부만의 반성만 해서는 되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의 이 전부 반성해야 되는 점은 이런 새로운 질서를 세우는 헌정혁신의 무관심하고 또는 아주 소극적이었다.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했어요. 제도 개혁, 이 헌정 제도의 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것을 사실은 이 아세모글루 등이 그 얘기해서 저는 노벨상 받을 자격이 있다고 봐요. 많은 사람들이 제도 중요하다라고 하지만 뭐가 제도가 중요해? 사람이 중요하지. 이런 얘기, 엉뚱한 얘기 많이 합니다. 근데 진짜 제도가 중요합니다. 제가 그 점에서 저는 요번에 노벨 경제학상 받은 세 분을 존경하고 아끼고 사랑합니다. 정말. 이런 사람이 받아야 돼요. 이런 공부를 해야지 되지 않는가. 이런 제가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즉각적인 대응으로 요번에 시민 저항권을 최대로 발동해서 탄핵소추 가결이 일단 이루어지고 헌법재판소도 함부로 못하도록 만들어야 된다. 두 번째는 국민 주권을 실현하고 특히 정치권의 기득권을 내려놓는 헌정혁신을 해야 된다. 이거는 민주당이 솔선수범을 보여야 됩니다. 저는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고 권력을 탐하는 존재다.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윤석열 같은 존재가 언제든지 다시 또 나온다. 그 다음. 요거는 소위 이 정치 체제와 사실은 지정학적인 이런 말하자면 국제 질서가 민주주의에 끼치는 영향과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보는 건데요. 사실은 G7이 민주정이 그래도 발달된 나라라고 본다면 브릭스 플러스는 전제정의 국제 네트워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브릭스 플러스 내에 브라질과 사우스 아프리카가 있기는 하지만은 이 나라들이 민주정의 품질도 낮을 뿐만 아니라 민주주의에 대한 열정도 별로 없는 나라들이에요. 그래서 그렇다. 그 나머지는 하여튼 그다음 시간이 없어서 지금 보면은 G7과 브릭스 플러스의 국제적인 어떤 경제적 비중으로 볼 때에도 굉장히 지금 실질 GDP, 세계 GDP 몫으로 보면은 오히려 브릭스 플러스가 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그다음 민주정치 왜 이렇게 전제화가 이루어지느냐? 그걸 심리학적으로 보면은 민주주의의 불만이 적지 않다는 겁니다. 지금 이제 한국을 보면은 이 31개 국가 중에서도 대단히 민주주의에 대한 국민의 불만이 높다라고 하는 것을 작년 통계입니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자, 그것이 바로 대통령 지지와 탄핵 찬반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리고 이 국회도 동시에 국민들로부터 아주 심한 불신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작년에 한국행정연구원에서 조사한 건데요. 국회 신뢰도가 24%입니다. 그런데 검찰 신뢰도가 45%입니다. 국회 신뢰를 더 못 받는 국회가 검찰을 개혁하려고 할 때 이게 힘에 거푼 겁니다. 잘 안 되는 거죠. 근데 요번에 우리가 확인했듯이 국민이 국회를 불신한다고 그래가지고 국회를 거부하는 건 아니다 라고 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요번에 보시다시피 이 계엄 사태에서 국민들이 몸을 던져가지고 이 여의도 국회에 난입하는 군 병력을 막아냈지 않습니까? 이건 뭘 의미하느냐? 기대를 갖는데 정치한 우리가 뽑아준 대표들이 우리 생각과 다르게 행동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 이걸 바꿔야 되는데 저는 이걸 바꾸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되느냐? 제도 개혁을 해야 된다. 국회 개혁을 해야 된다. 제가 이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불신받는 국회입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자세한 내용은 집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법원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형편없는 이 신뢰를 받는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그 다음 사회 안전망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알지만은 공공사 GDP 대비 공공사회 지출로 보면 OECD 국가 중에서 제일 바닥에 있다. 뭐 너무 잘 아시는 거니까. 그 다음. 그럼 우리 한국 국민이 헌법 개정 뭐 이런 정치 개혁을 얼마나 원하느냐. 이것도 2021년도에 퓨 리서치 센터에 조사한 걸 보면은 한국 국민의 84%가 정치 개혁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면적인 개혁, 중대한 개혁을 원하고 있어요. 그다음. 그런데 정치인들이 개혁 안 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58%고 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28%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건 뭘 말하느냐. 이게 저는 배신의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민주주의 제대로 해야 된다. 그 다음. 자, 제3 물결의 전제화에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이건 제가 많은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면은 윤석열이가 하는 거가 이 전제화가 대개 이 제3 물결의 전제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특히 이 레짐 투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의 G2 부상과 중국 모델의 확산이 있고, 저는 대만을 왜 자꾸 저렇게 침공하려고 하느냐, 중요한 동인 중에 하나가 시진핑의 장기 집권 욕망과 국민으로부터 뭔가 지지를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다고 보고, 우크라이나를 푸틴이 왜 침공했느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나토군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우크라이나의 민주화를 더 무서워한다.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이 연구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는 이 글로벌 전재정 주식회사가 운영되고 있다. 이게 애플봄이라고 하는 학자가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예, 빨리 끝내겠습니다. 예, 이게 민주정을 빙자한 민주정의 파괴가 이루어지고 있다. 우리 대한민국도 지정학적으로 대단한 위기를 겪고 있는 것이 이 민주주의의 지정학적 위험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 이제 우리 사회 보시는 우리 김 교수님이 빨리 끝내라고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거 한 학기 공부 강의하면 좋은 건데, 그냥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여기 다 석학들이 와 계시니까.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 한나, 여기 보면은 사무엘슨이 살아있을 때 경제학 교과서에 보면은 소련이 미국을 능가할 것이다. 개정판을 내면서까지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 한나 아렌트가 살아있을 때 이걸 보면서 굉장히 걱정을 했습니다. 전제정을 하니까 경제가 성장한다? 이건 사람에게 아주 매력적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한나 아렌트가 혁명론에서 한 말이 경제 성장은 저주로 귀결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나 그건 자유의 증거일 수 없다 하면서 이런 전제화의 유혹에 대한 우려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저는 좀 유감스럽게 생각하는 건 많은 사람들이 채소주의 민주정치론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 좀 했다는 사람들이 윈스턴 처칠을 얘기하면서 민주주의란 가장 덜 나쁜 정치 형태일 뿐이야 그러는데 저는 여기에 반대합니다. 강한 민주정을 옹호하는 이런 학자들이 있다. 그걸 제가 오늘 얼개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이 노벨 경제학상 받은 사람들의 가장 큰 공로가 뭐냐? 그거는 저는 이분들이 이 책을 쓴 것도 그거는 이제 대중을 위해서 쓴 거고요. 사실은 이 사람들이 이 계량 경제를 동원해 가지고 민주정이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된다. 전제정보다 월등하게 낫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적으로 확신시켜 준 겁니다. 이건 저는 저 같은 사람에게는 굉장한 청신호고 우리 민주주의를 지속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이 연구야말로 노벨상 받을 만하다. 저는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AJR의 정치경제론은 우리 주 교수님이 설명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이런 AJR의 관점에 근거해서 자유지수와 번영지수를 가지고 작년에 이렇게 연구한 한 연구가 있어서 보니까 이렇게 상관계수가 대단히 높습니다. 다시 말하면 민주주의의 품질이 높을수록 번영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제가 이제 행정연구원의 원장으로 가서 있으면서 이게 사실 엄청난 돈을 우리 성정용 이사장님으로부터 같이 약속을 해가지고 지원을 받아서 연구를 한 8권의 책을 써서 공부한 겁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나온 연구 결과가 있는데 그것을 제가 이제 해석을 한 것이 이제 요 표입니다. 이게 그 연구를 해 보니까 국가 포용성이 높을수록 국가 혁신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이 경험적으로 입증이 됐습니다. 그리고 OECD 국가 35개 국가를 포용국가 지수를 가지고서 측정을 해 보니까 이렇게 점수가 나오는데 제가 해석해 할 때, 요거는 이제 제가 발전시킨 건데, 빈약한 민주정과 포용 민주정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다. 미국을 비롯한 한국은 빈약한 민주정에 속하고 한국은 민주정 중에서도 대단히 그 밑바닥에 빈약한 민주정이다. 아직 갈 길이 멀다 하는 것이고요. 포용 민주정은 노르딕 국가들하고 스위스, 그리고 유럽의 한두 나라, 독일, 이런 나라들이 포용국가다, 포용민주정이다, 이렇게 분류할 수 있다고 봤고요. 이 포용민주정이 빈약한 민주정과 근본적으로 아주 다른 것이 뭐냐? 제가 볼 때는 숙의 토론이다, 숙론이다.
이 우리나라의 국회도 이 숙의 토론이 상실되어 있고 국민도 구경꾼이지 또 비판하고 비난할 뿐이지 숙의 토론에서 배제되어 있다. 이걸 살려야 된다. 이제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겁니다. 그 다음. 그래서 저는 이 승론 민주정의 번영 효과는 세 가지다. 국정 난제를 해결할 길이 열리고 시민 역량의 개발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공적 행복, 퍼블릭 해피니스를 누릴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 빈약한 민주정을 포용민주정으로 바꾸자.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승자 독식의 다수결 민주제인데 이걸 소수를 보호해주는 합의 민주제 쪽으로 가자. 둘째는 과잉 중앙집권제를 연방적 지방 분권제로 바꾸자. 세 번째는 엘리트 지배 대의 민주제를 대의 직접 민주제로 바꾸자. 다시 말하면 지금까지 소외되거나 배제됐던 소수와 지방과 시민의 권력을 강화하자. 이 권력 강화, empowerment라는 말을 이 에서모글루 등도 책에서 써놓고 있어요. 아주 그건 잘 지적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포용민주정을 만들자 하는 겁니다. 그 다음. 그 구체적으로 어떤 걸 개혁할 것이냐, 제가 생각한 이제 예시한 건데, 여기서는 이제 여러 가지 다 해야 되는데, 이거 한꺼번에 다 할 수도 없는 것이고, 또 국민들이 숙의 토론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 그래서 제가 볼 때 최우선 과제로는 1, 2%의 직접 참정제를 도입해라. 이거 뭐냐면은 중대한 국정과제에 대해서는 국민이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야 된다. 헌법 국민 발안 제도를 도입하고 법률과 주요 국정과제에 대해서는 국민이 원할 때에는 국민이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야 된다. 이럴 때에 우리 한국이 지금 안고 있는 많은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동시에 이거는 헌법에 뭐 규정을 안 두더라도 할 수 있는 겁니다만은 어쨌든 풀뿌리 민주정을 다시 세워야 된다. 그래서 이걸 자유와 돌봄의 기초공화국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줬습니다만 이게 필요하고, 좀 이제 일단 요번에 빠르게 지금 일정이 돌아가기 때문에 대통령제 개혁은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요번에 대통령 되는 사람은 공약으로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싸우지 않고 숙론 포용민주정으로 가기 위해서 내 임기 중에 이걸 하겠다 해놓고 임기 초반에 한 2년에 걸쳐서 헌법 개정을 했으면 좋겠고, 이때 저는 대통령제 개혁도 해서 준내각제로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대통령제는 직선제가 아니라 간선제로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지역대표형 상원을 맡은 숙론의 양원제 국회로 갔으면 좋겠다. 자, 그 다음 여기 이제 빨리 지금 끝내라고 자꾸 그러시니까 끝내겠습니다. 한 2, 3분만 내로 끝내겠습니다. 86%의 국민이 열망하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에 OECD에서 조사한 겁니다. 한국 국민들이 중대한 과제에 대해서는 내가 직접 투표로 결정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국민이 86%에 달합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직접 참정에 대한 오해가 너무너무 많다. 그 다음. 헌법 국민 발안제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제가 이제 제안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그리고 법률과 국정난제 국민투표제를 이렇게 도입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 예. 그 다음에 이 풀뿌리 민주정을 다시 세우려면 이런 역사적인 사례가 있다. 그 다음. 이 인류의 진보를 보면 풀뿌리 민주주의가 제대로 됐을 때 이런 역사가 새로 문명이 창출된다는 것도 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예, 그 다음. 그래서 제가 너무 위험한 대통령제라고 했는데 제가 최근 한 몇 년 동안 공부한 결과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쓴 논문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보시기를 바라고, 이걸 한번 보시고도 제가 제 설명을 듣고도 그래도 대통령제가 좋다 하면은 할 수 없겠는데, 저는 국민을 설득시킬 자신이 있다. 대안이 없냐? 있다. 저는 좀 그런 이야기를 좀 해서 토론할 분들로 하여금 좀 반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